마우가 금화권 승률 팔십 퍼센트 나오면은 뭐, 뭐 괜찮지? 이 모를 때 점수 올리셔야 됩니다. 바로 이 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마우가? 예, 지금 시차 적응 못할 것 같은데 부산 마우 가면 어, 호그보다는 마우가가 무조건 압승이죠. 뭐야, 호그잖아! 아니 이러면은 이러면 무조건 마우가가 이기지. 진짜 말한다. 아, <laughs> 바로 바로 바꿨습니다요. 예, 자리야 나왔습니다. 자리야. 우리 아나 죽었으니까 살짝 빼고. 무차별 난사. 케이지 온. 솔직히 케이지로 트레 하나만 묶어도 이득 아닌가? 아니면 얘라도? 아, 이거는 도망가자! 마우가 궁을 쓰면은 젠야타 초월로 항상 카운터를 쳐버리네. 역시 금화권 애들이라 그런지 다들 생각이 있네요. 우와! 아, 아쉬운데. 너무 아쉬운데. 야, 할 거 했다. 난 탱커 싸움 이겼어. 아, 이야, 잡았다 이놈. 오! <laughs> 오! 어? 이거를 윈스턴을 꺼내온다고? <laughs> 죽어야지 그러면. 뭐? 호그가 온다고 또? 웬 호그냐?
호그 때문에 체력 또 찼죠? 나이스. 아! 아! 아, 아니 왜 호그를 하지? 아, 덕분에 heal pack 하나 더 있어서 살았다. 와, 씨. 아니 백날 첫날 때려봐라. 호그는 때리는 것보다 차는 게 더 많아가지고. 이거 봐봐. 야, 그냥 가자. 가서 그냥 뜨자. 와, 아니 저 멀리서 이거를. 너만 죽인다 임마. 탱커 싸움만 이긴다 나는. 나이스. 와, 이걸 이겼네. 아니 근데 탱커 딜량 보세요. 딜량. 딜량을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바로 연승 들어갑시다. 아, 그마일 마우가야? 아, 그마일 마우가 빡센데. 아, 아 상대팀이네. 그러네. 아, 조졌다. 상대팀 부산 캐리했던 딜러들이다. 아, 나 팀 밴했나? 부순다. 뭐야, 둠피잖아. 이거 전투력 측정하기 딱 좋은데요? 스폰지밥 죽어야지. 이연승 갈 조짐이 보인다. 아니 근데 마우가 하니까 상대팀 힐러는 무조건 하나 야타 고정이네. 대응망덕한 녀석들. 오케이, 장거리 소전 커트. 아, 우리 팀 때리지마. 우리 팀 괴롭히지마. 괴롭히지 말라고. 아, 아, 어, 절대 날 봐주지 않아. 우리 팀들 다 죽였어 저렇게. 마우가 궁 찼다.
<laughs> 둠붕아! 갈 때 됐다, 둠붕아! 진짜 둠피 관짝 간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둠피 유저들 어떡하죠? 너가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둠피야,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도망가는 거 말고. 둠붕아, 너 죽어줘야겠다. 아니 이래도 둠피를 한다고? 죽음의 스폰지밥 공공삼. 어허, 어, 둠피 불쌍해. 공공사 됐어. 하나의 둠피 유저를 또 이렇게 접게 만들었구만. 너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온 거야? 내 체력이 이백오십이라도 넌 이겨. 응, 수면총 면역이야. 너는 마음에 안 들었어. 너 죽어라 너는. 트레 묶는 게 가장 인상적인 것 같다. 트레는 무조건 죽으니까 저 정도면은. 어, 근데 벌써 깨져 방벽이? 탱 차이 진짜 크거든요. 공공오입니다. 죽음의 스폰지밥. 바퀴벌레 잡아라! <laughs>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나이스. 게임 끝. 어이, 바로 미션 받자마자 이거 이 연승 해버렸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어, 봉트레 시원하네. 어? 아, 또, 또야? <laughs> 근데 이건 뭐야. 토르심에다가. <laughs> 아, 이번에 좀 괜찮은 데이터가 쌓이겠네요. 예. 시그마 싫어, 싫어. 야! 삼 대 일은 좀 오바네.
오! 아나 있으니까 살짝 빼면서 또 힐 밴이야. 넌 여기서 죽음을 맞이해라. 오, 나쁘지 않은데요? 마우가? 상대팀 탱커랑 또, 또 탱커 차이 내주고 있죠? 와, 이야, 이게 마우가? 이거 양파랑 영타이거한테 좀 미안한데? 적으로 만나판 다 이기니까? 아, 미안하구만. 시그마랑 마우가랑 상성이 그냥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몰라, 기억이 안 나. 그쯤 녀석은 똑똑히 기억하지만.
시그마는 단지 좀 수비적이고 마우가는 공격적인 정도? 딱히 카운터라고는 생각은 안 드네. 누가 있어? 아, 여기 <laughs> 한조 있네. 나이스. 뚫었다. 괜찮은데? 마우가는 지금 사 승 일 패거든요? 마우가 금화권 승률 팔십 퍼센트 나오면은 뭐, 뭐 괜찮지? 뭐 아, 아직 괜찮은데요? 처음에 좀 애매했나 싶었는데 점점 갈수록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우가 숙련도만 조금 더 오르면은 완벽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내 프로필 보고 딱, 아, 이 녀석 마우가 원챔이네? 어, 봐야지? 어, 승률 괜찮은데? 믿고 맡겨도 되겠어. 아, 이런다. 이제 이제 믿고 맡겨도 되는 마우가가 됐다.
구독, 좋아요. 척하면 척. 알지? 고마워, 형씨.